지원하려 하는데 어떤 업무를 하는지 구체적으로 논해줘. 대충 어느 정도는 알려줘요.
야, 진짜 사고 회로가 멈추겠어요. 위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개인적으로.
뭐 애들 보면은 역시 챗GPT 막 이러더라고요. 서류 합격 날 보면.
자꾸 비싸지잖아. 왜 자꾸 이렇게 발전시켜요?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그런 자동차를 만들기.
더 편리한 건 뭔데요?
기술 발전에 따라서 뭐 이런 건 없나? 막 이렇게.
이런 건 없나가 뭔데요?
그러니까 더욱 편리한 것은 없나? 막 이렇게 찾아보는 거죠. 네.
더 편리한 요소가 무엇이냐는 거죠. 그냥 편의성? 그냥 무슨 편의성이야? 그냥 새로운 기술? 그냥 아무 새로운 기술? 맞나요?
아니, 틀리죠. 네.
이런 부분을 답변할 수 없다면 어떤 더 좋은 자동차를 만들겠다라는 건지에 대한 방향성을 모르고 있다라는 얘기 아닌가요?
그렇죠.
직공개.
아, 안 됩니다.
방공개입니다.
아, 이거 너무 이거 안 올리시면 안 돼요?
<laughs> 많이 안 올리겠습니다.
네.
아, 스펙을 띄워놓은 자주서 얼마나 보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검사하겠습니다. 책 검사.
그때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 수업 들을 때 한번 읽은 그죠?
깨끗합니다. 예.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일부러 이거 취준공감 찍으려고 아껴놨네. 좀 이제 열심히 보려고. 아, 아닌가요? 다 본 건가요, 이미? 뭘 하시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먼저 자소설닷컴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채용 공고를 봐요. 그래서 이제 공고가 뭐가 떴고 언제 공고가 마무리됐는지 그런 것을 보고 어떤 거부터 자소서를 써야 되는지 스스로 정합니다. 네. 이렇게 시작합니다. 할 때는. 그리고 이제 쓰려고 하는 게 이거거든요. 현대 NGB 제어 분야라고 하면은 여기가 뭔지 먼저 이제 구글링을 합니다.
현대 엔지비 이제 써보려고.
네, 네. 이게 무엇인지. 그래서 이제 솔직히 처음에는 챗GPT를 많이 쓰죠. 대충 어떤 회사인지를 알려면. 네,
이렇게 어떤 기업인지 같이 파악하는 게 이제 포함이겠네요, 그러면.
네, 그쵸.
그걸 포함해서 1시간 정도 보고 어떤 직무인지 파악해보고 쓸만한 것인지.
네네.
그 다음에 5시간 동안 기업별로 자주서를 하루에 이제 하나씩 쓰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네, 맞아요.
5시간이나 써요?
뭐 이제 직무 내용을 막 검색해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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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러니까 좀 더 딥하게 들어가서 좀 이제 그 회사별로 직무 특성을 좀 파악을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럼 직무 특성 파악하고 나서는 어차피 쓰는 건 똑같겠네요.
그렇죠. 근데 참고용으로 쓰는 거죠.
참고용으로만 그렇게 하고.
네.
알겠습니다. 오, 번역 결과가 저렇게 나오는구나.
막 이렇게 물어보면 <laughs> 이게 2021년 이후에 나왔나 보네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냥 구글링을 해야죠. 이렇게 먼저 나무위키라던가 이렇게 가서 산학협력 전문 기업이다. 프로젝트 매니저 그런 거 비슷한 건가 보네요.
특별한 내용이 없네요.
네, 생긴 게 있습니다.
왠지 홈페이지가 없나? 회사 소개, 사업기획, 기술정보 이동. 여기 잘 나와 있는데?
네, 그렇죠.
왜요?
아니, 여기 잘 나와 있는데 <laughs>
그 여기 잘 나와 있는데 챗GPT한테 왜 물어봐?
그게 좀 빠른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음, 아, 전혀 빠르지 않았네요.
그렇죠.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가서 뭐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네요.
음,
네.
패스해야겠네.
음.
또 한 번 또 다른 것도 한번 또 보죠. 뭐 우리 쓸만한 데 있네.
LS 모티브 여기에서도 하드웨어 설계를 쓸 수 있고.
오, 오.
오, 오, 맞나요?
아, 이거 쓰면 되겠네, 이거.
네, 여기 모터 및 액추에이터 제어.
음,
이게 제 전공과 아주 밀접하죠.
그러네.
네.
액추에이터. 근데 저도 그때 처음 알았잖아요. 지미집 그 움직이는 거, 원래.
네. 하드웨어 툴 저는 카티아를 쓸 수 있으니까 네.
음,
여기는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야, 챗GPT 저렇게 옆에서 저렇게 해주는구나.
네, 옆에서 이렇게 다 알려주거든요.
그거 언제부터 그렇게 됐었어요? 전 몰랐는데.
그 한동안 챗 GPT가 대학교 과제 보고서를 막 쓴다고 했잖아요.
음, 음,
뭐지? 그러면은 나도 회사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보면 더 빠르게 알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을 했죠.
그쵸.
그래도 네, 베이스는 다 그쵸, 네.
기본적인 어떤 사업 모델이나 내용들은 충분히 파악할 수 있으니까. 뭐 디젤 엔진, 변속기, 차체 및 주행 관련 시스템, 전기전자 제품, 필요한 부분 다 있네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알고 렛츠 챗 하고 <laughs>
음, 외롭지 않겠어요. 챗GPT 있어가지고.
외롭죠, 그래도. LS 오토모티브 팀에 지원하려 하는데 어떤 업무를 하는지 구체적으로 논해줘. 이렇게 말하면은 대충 어느 정도는 알려줘요.
음, 야, 진짜 사고 회로가 멈추겠어요. 그냥 얘가 시키는 대로만 할 거니까.
이게 좀 잘못된, 네,
궁금한 것들을 찾고 고민하면서 그 어렵게 찾아서 얻을 때의 성취감이 더 기억에 오래 남겨주는 것 같긴 한데, 이거 그냥 뭐 떠먹여주는 대로 그냥 받아들이는 거네.
네, 맞죠. 네, 그쵸.
아, 좀 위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왜 액추에이터에 대한 내용은 하나도 안 나오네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 좀 찾아봐요.
근데 저렇게 챗 GPT를 가지고 개발적인 직무 내용을 찾았는데 애초에 시작부터 저렇게 차이가 나버리면 오히려 정확한 설명이 제대로 안 된 건데 거기서부터 시작부터 좀 어긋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요.
네. 어떤 차이요? 네네. 음, 저는 무작대고 다 받진 않아요. 저.
음.
네. 뭐 옛날에는 어느 정도로 했냐면 그냥 챗 GPT한테 뭐 지원 동기를 써봐라 막 이렇게 그렇게 했거든요.
아, 얘 쓰나요?
대부분.
지원동기 쓰라는데.
쓰죠. 근데 이제 거기다가 제 이야기를 더 보강해서 수정을 해야죠.
어,
근데 그렇게 한 사람들이 하면서도 많더라고요.
아,
근데 뭐 애들 보면은 역시 챗GPT 막 이러더라고요. 서류 합격 날 보면.
아.
<laughs> 근데 또 자동차 공고에서도 내연기관 쪽은 일부러 안 쓰려고 해요.
그게 이제 전기차 부품, 전장 부품 이쪽에 좀 많이 지금 주력하고 있는.
이제
어, 음.
나오는 데는 다 쓰죠 그냥.
전기차 쪽으로도 공부 좀 많이 하고 계신가요?
좀 뭐 뭐가 들어가고 막 이런 거는 그런 것까지는 공부 못 하는데 못 했지만 대충 전기차란 무엇이다 뭐 이런 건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이런 걸 이제 컨트롤 C에서 구글에다 또 검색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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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또 챗GPT 좋은 게 이런 거 검색했을 때 막 특허 막 이런 거에서만 나오지 뭔지는 잘 안 나오거든요.
음, 음. 그렇지, 뭔지 알아.
그런 거는 이제 챗GPT가 잘 알려줘요.
에 기본 개념 같은 거만큼은 진짜 효과적으로 알려.
네.
저는 이제 보통 네이버 사전 이런 거 많이 쓰긴 했는데. 음,
이제 사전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사실 필요 없지. 근데 자소서 이렇게 뭐 계속 이제 쓰시잖아요.
네.
자소서를 이제 매번 항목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긴 하겠지만 사실상 뭐 논문 쓴 내용이나 주요 경험들 쓰는 건 이제 거의 뭐 반복이 될 텐데 뭐 지난주만 해도 이제 하루에 하나씩 자소서 썼단 말이죠.
그렇죠. 네.
매일매일. 매일매일 자소서 하나씩 쓸 때마다 어떤 뭐 발전이나 개선이 있나요?
어, 딱히 크게 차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럼 그냥 뭐 하나 얻어 걸릴 때까지 그냥 계속 쓰는 건가?
그쵸. 아니, 뭐, 좀 수정은 하긴 하죠. 근데, 예, 직무에 따라 수정하긴 하는데, 뭐 전체적인 내용은 변할 수가 없으니까.
수정하긴 하는데. 음, 음. 그렇죠. 전체적인 내용은 안 변하고 한 일과를 보면 오전에 2시간 산책하고 채용 공고 1시간 보고 알바하고 그 다음에 자소 5시간 쓰고 그 다음부터 이제 휴식이던데 그러면은 변화라는 건 어디서 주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새로운 소재의 어떤 등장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부족했던 부분에 대한 어떤 지적 확장 내지는 사업적 이해 뭐 이런 것들은 언제 하는 거예요?
아, 그거 이제 이렇게 채용 공고를 보고, 네, 네네.
그때그때 필요에 맞게 딱 필요한 만큼만 하는 거네. 그러면 내가 공부했던 내용을 이렇게 계속해서 체계적으로 이렇게 정리해 나가는 건 아니고.
그쵸. 이게 잘못된 거였나요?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전 충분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아, 충분하다고 생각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궁금한 게 하루하루 지나면서 병수님이 스스로에 대한 이해가 쌓이고 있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번 주에 자소서 네다섯 군데를 내가지고 많은 항목을 쓰긴 했는데 내가 협업할 때 어떤 사람인지, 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 무엇인지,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고 거기서 내가 추구하는 어떤 가치관이나 인생의 방향성은 무엇인지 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뭐 고민해 나가면서 내 생각들을 뭐 키워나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없는 것 같은데.
네. 아, 네. 그런 건 이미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아, 끝났다고 생각한다?
네.
병수님의 삶의 철학이 있다면?
철학이요? 뭐, 뭐 좌우명은
사랑하자.
아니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살자고.
<laughs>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살자.
예, 그 말씀드린 것처럼 또 제가 존경하는 사람의 말로는 물이 되어라 뭐 이런.
물처럼 물이 되어라. 그런 거를 다른 사람한테도 납득시킬 수 있게 하려면 그 정도면 충분할까요? 물처럼 살아야 된다.
아니죠.
그냥.
이유를 좀 명확하게 말을 해줘야죠.
그쵸. 그런 게 이제 본인에 대한 탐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난 물처럼 사는 사람이야. 힘들어도 물처럼, 즐거워도 물처럼 살지. 그럼 듣는 사람이 뭐라고 할까요?
왜요? 뭐
그쵸, 왜요? 그게 뭔 소리예요? 라고 하지 않을까?
그렇죠.
사업적으로는 뭐 자동차 사업의 어떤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셨잖아요. 상용차에 대한 부분은 잘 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이렇게 물어볼게요.
네.
자동차 비즈니스는 우리는 왜 열심히 해야 된다, 인류를 위해서?
자동차는 일단 저희 생활에서 이제 뺄 수가 없는 부분이 됐잖아요.
빼면 안 되죠. 여기 있는 뭐 저기 있는 것도 뭐 책도 빼면 안 되고 음료수도 빼면 안 되고 핸드폰도 빼면 안 되지. 키보드도 <laughs> 빼면 안 되고. 빼면 안 되는 거 말고.
뭐 이동 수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
그럼 왜 우리가 쎄빠지게 이렇게 R&D 투자까지 계속하면서 자동차를 발전시켜야 되는데 왜 자동차 자꾸 비싸지잖아. 경차도 2천만 원 넘는데 지금 어떻게 왜 자꾸 이렇게 발전시켜요?
더욱 편리하고 더욱 안전한 그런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더 편하고 안전하다. 안전이야 좀 뭐 지금 이미 충분히 안전한 것 같고 더 편리한 건 뭔데요?
고객들이 눈이 높아지는 거죠. 이제 기술 발전에 따라서 뭐 이런 건 없나 막 이렇게
무슨 눈이 높아지는 거야? 이런 건 없나가 뭔데요?
그러니까 더욱 편리한 것은 없나 막 이렇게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묻는 건 그건 거지.
네.
더 편리한 요소가 무엇이냐는 거죠. 자동차의 어떤 편의성을 우리가 개선해 나가면서 차를 더 발전시키고 그것들을 통해 사람들한테 어떤 경험이든 즐거움이든 가치든 주냐 이거지. 그냥 두루뭉술하게 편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돈을 수천만 원씩 더 우리는 얹어야 된다.
거의 사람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사람의 생활 중에 하나가 된 부분이 되기 위해서. 네.
근데 이런 부분을 답변할 수 없다면 내가 엔지니어로서 혹은 자동차 회사의 일원으로서 어떤 더 좋은 자동차를 만들겠다라는 건지에 대한 방향성을 모르고 있다라는 얘기 아닌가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공간 지각이 떨어지니까 더 쉽게 주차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동 주차 시스템을 우리가 개발을 해서 편의성을 높여야 된다든지, 혹은 대한민국의 땅덩어리는 좁고 주차 공간은 갈수록 좁아지는데 차는 커져가지고 우리가 문을 못 여는 이런 불편함이 있으니 주차를 우리가 수직으로 앞뒤로 그냥 수평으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해서 그런 땅덩어리 좁은 서울 땅에서도 쉽게 주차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든지, 이런 생각 없이 그냥 편의성?
음,
그냥 무슨 편의성이든 그냥
아니, 그,
새로운 기술? 그냥 아무 새로운 기술? 맞나요?
아니, 틀리죠. 그렇게 말씀을, 이제 말씀을 했어야 되는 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정리를 해 나간 게 있나요? 난 앞으로 자동차가 어떤 방향으로 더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해.
어떤 기술을 우리가 더 어떻게 발전시켜야만 더 편의성 있는 자동차, 더 안전한 자동차 만들 수 있어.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자동차 직무에 대한 꾸준한 정리, 학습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요?
네, 하신 거 있으면 이따 좀 보여주세요. 이거 좀 쓰고.
따로 정리한 건 없.
<laughs> 아니, 아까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한숨을 쉬세요.
네?
왜 한숨을 쉬세요?
좀 심란해서요. 근데 이렇게 희망연봉 같은 걸 얼마 써야 되죠?
희망연봉 얼마 써야 되냐고요?
네.
그 업계의 평균 있잖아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상관없어요. 눈치 보지 마시고 쓰세요. 그리고 어차피 그거 쓴다고 해서 신입 연봉 있는데 그만큼 적게 안 주거든. 저거 아마 경력직 때문에 쓰는 걸 겁니다.
이런 거 그냥 써요?
저는 한 4,500 정도 쓸 것 같아요. 좀 양심적으로. 저 평균이라는 건 아마 이제 전 직원 평균일 테니까 4,500 써놓으면 알아서 자기들이 주겠죠.